그 다음이 오 페이지 칠, 팔월 공부 방법. 다들 알아서 잘 하시겠지만 이제 나름의 공부 방법이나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이제 칠, 팔월 됐으니까 약간 하반기 느낌이니까 하반기는 하반기 맞죠? 그렇죠. 칠월이니까 사실은 하반기 맞습니다. 하반기 맞는데 사실 소리내서 하반기다라고 말하고 싶진 않은데 하반기가 맞죠. 그래서 그렇게 되니까 약간 이렇게 해도 되나? 지금 뭔가 다른 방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들을 하실 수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한 번씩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당연한 얘기지만 현재 내 공부 상태를 냉정하게, <laughs> 그쵸? 남처럼 남의 상황을 보고 얘기해 주는 것처럼 해서 좀 냉정하게 판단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일부러 깎아내릴 필요도 없고, 그다음에 괜찮다고 일부러 좋게 봐줄 필요도 없고, 내 상태를 정확하게 알아야 그 상황에 맞는 공부들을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먼저 여기에서 이론 정리상을 파악해야 된다. 자신 있게 정리하고 인출이 되는 부분하고 그렇지 않은 부분을 파악을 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오늘 진단평가를 볼 겁니다. 그래서 진단평가를 보고 나면 대략적인 기준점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긴 하겠지만, 내가 어떤, 그러니까 진단평가는 몇 점을 받으면 괜찮고 몇 점을 받으면 안 괜찮고가 아니에요. 내가 어떤 부분이 어떻게 약한지를 아는 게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맞춰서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부, 이론 공부 상태를 파악해서 약한 부분 빨리 찾아야 됩니다. 약한 부분 빨리 찾아서 약한 부분이 출제가 잘 안 되는 부분이면 크게 염려하실 게 없는데, 자주 출제되는 부분인데 약하다고 느껴지게 되면 거기를 봐야 돼요. 근데 공부를 하시면 많이 느끼시겠지만 공부를 하다 보면 지금 우리 그 임용시험처럼 할 게 많고 되게 힘들고 막 계속 계속 쫓기면서 하는 공부를 하다 보면 내가 약한 게 되게 보기가 싫어요. 그거는 모든 사람이 똑같아요. 약한 거 말고 내가 잘하는 거 보고 싶어요. 왜냐면 공부 잘하는 느낌이 들고 잘 되는 느낌이 들어서 안 봐도 되는 걸 계속 보는 거예요. 근데 그거 말고 지금 중요한데 덜 돼 있는 부분들을 찾는 게 진짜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냉정한 시각으로 판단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논술, 서술 수준을 정확하게 파악하자. 그래서 내일 일 회차 모의고사를 보는 겁니다. 보면서 그 첨삭 결과를 받기 전에도 이미 내가 제일 잘 알죠. 어떤 부분이, 그다음에 서술하는데 어디가 힘든지, 내가 서론 쓰는 게 힘든지, 뭐 본론의 어떤 부분들을 쓰는 게 힘든지, 다 쓰는 건 문제가 없는데 인출이 안 되는지, 그런 부분들이 다 파악이 되기 때문에 논술을 쓰면서 상황을 파악하자. 일 번. 자, 그리고 두 번째가 이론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건 개인 스타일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주로 보는 자료를 정하실 필요는 있습니다. 이미 정하신 경우들도 있겠지만. 그래서 요약 노트라도 되고 내가 정리한 노트라도 되고 뭐 다른 이런저런 교재들을 가지고 추가해서 정리하셔도 상관없는데 내가 주로 확인하고 자주 보고 반복해서 볼 만한 자료들을, 그러니까 이거를 단권하라는 식으로 표현을 많이 하시긴 하시는데 그게 꼭 단권이 아니어도 돼요. 한 책자나 한 권으로 끝나지 않고 두세 개라도 상관이 없는데 내가 주로 어떤 루틴으로 반복해서 자료를 볼 것인지에 대한 그 방향이 잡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목표는 여기 나오는 것처럼 칠십 퍼센트 인출이 되면 좋겠네. 내가 반드시 외워야 하는 핵심적인 사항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인출이 되면 좋겠다. 칠십 퍼센트는 사람에 따라서 다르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재수 이상이시고 그다음에 작년에 점수를 잘 받으셨던 쌤들 같은 경우에는 칠십 퍼센트는 사실 아무것도 아니죠. 막 깜짝 놀라고 아닌데? 이러면서 <laughs> 그때는 그랬는데 지금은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공부가 그냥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금방 돌아옵니다. 사라졌던 것들도 몇 번 반복해서 보다 보면 금방 돌아와서 칠십 퍼센트 정도. 완벽하게는 완벽하게 난 다 백 퍼센트 인출할 거야 이게 아니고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인출될 수 있게끔 돌리시면 무리가 없어요. 목표를 그 정도로 잡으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공부하는 방법 자체는 자기 스타일이니까 자기 스타일에 따라서 진행을 하시면 되지만 저는 이제 칠, 팔월 달 되면 두 달 동안 일 회독은 너무 적어요. 저희 오, 유월 달에도 공부 잘 되면 일 점 오 회독 하세요라고 가이드 드리잖아요. 근데 칠, 팔월 달에는 공부가 잘 되면 이 회독이거든요. 한 달에 한 번이거든요. 전체 영역을 한 달에 한 번. 근데 이제 덜 나오는 영역들은 빨리빨리 넘기더라도 이 회독을 할 수 있으면 좋겠어. 이게 베스트인데 어려우면 일 점 오 회독도 괜찮습니다. 자, 일 점 오 회독은 항상 전체 한 번 본다. 자주 출제되는 주요 영역만 한 번 더 본다. 요 정도 기준. 그게 최소 공부양입니다. 최소 공부양이고 개인 공부, 개인 진도 나갈 때 무슨 일이 있어도 일 점 오 회독을 하겠다는 마음으로 일정을 잡아서 진행을 하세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예습. 자, 칠, 팔월 강의부터는 예습이 필요합니다. 오, 유월 달에도 살짝 하긴 했지만 그 오, 유월 달에는 문제를 미리 봐오는 거잖아요. 근데 칠, 팔월 달에는 현장에서 같이 해요. 미리 문제를 풀어오는 게 아니고 현장에서 개요를 짜는 시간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삼, 사 교시에 수업 들어보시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고 방향이 잡히실 텐데, 그렇기 때문에 문제를 미리 풀어오시거나 봐오시는 건 별로 좋지 않아요. 문제 자체는 보지 마세요. 문제 자체는 보지 마시고 해당 영역을 공부해 오세요. 우리가 지금 첫 주차, 두 번째 주차 해서는 진도를 보시면 교육 과정 심리를 볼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 오늘하고 내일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내일 수업 준비하시면서는 교육과정 전체 파트를 억지로라도 한번 보시는 겁니다. 반드시 여기에서 연습을 할 거니까. 그리고 이 주차, 다음 주가 되면 교육과정 한 번 더 보시고 교육심리 파트에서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최대한 한번 보자. 그러니까 요 진도에만 맞춰서 예습을 하셔도 일 회독은 하는 거예요. 일 회독은 하는데 추가적으로 개인 진도로 그 주요 영역만 한 번 더 보시면 일 점 오 회독은 반드시 하실 수 있으니까 그런 느낌으로 미리 공부를 해온다. 우리 모의고사 직전에 공부하는 느낌으로 빡빡하게 공부해 오시는 그 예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예습은 어떻게 하느냐? 전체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읽어보시고 외워야 되는 부분들 외우려고 한 번 더 애써 보시는 거. 자, 그리고 복습 있죠? 복습은 모든 강의가 다 똑같지만 당일 복습이 원칙입니다. 미루지 마시고 당일 복습. 그러니까 다른 강의 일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복습이 밀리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걸 제외하면 반드시 수업 들었던 내용은 그날 복습을 해야 시간이 적게 걸립니다. 지금 칠월 달부터는 효율적인 공부가 되게 중요하죠. 되게 중요해서 근데 느끼시겠지만 칠, 팔월 달 그 복습량은 좀 적어요. 확실히 복습만 하는 건 얼마 안 돼요. 개인 진도가 오히려 더 많이 걸리지 수업 듣고 복습하는 건 길어도 한두 시간 안에 다 끝나요. 다 끝나니까 오래 잡지 말고 최대한 빨리 이거 까먹지 말자. 내가 이거 답 쓸 때 힘들었으니까 요거 한 번 더 보자. 이런 느낌으로 빠릿빠릿하게 진도는 바로 복-, 바로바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풀기 어려웠던 키워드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거, 그다음에 문제 접근 방식 자체가 방향이 다른 경우들이 꽤 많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런 부분들 연습해 보시고, 그다음에 애초에 답안 접근이 어려웠던 부분들은 아예 다른 방향으로 접근하거나 그 다른 이론을 매개로 해서 접근하신 경우는 이론을 잘 모르는 거예요. 그 언저리에 있는 사항들을 내가 잘 몰라서 다른 걸로 찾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면 주변에 있는 이론들을 개인적으로 한 번 더 복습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 복습이고, 그다음에 개인적인 이론 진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강의 진도랑 병행해서 나가면 일 회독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돌리면서 주요 영역만 한 번 더 본다는 느낌, 최소 일 점 오 회독 암기 인출 연습을 계속 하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암기 인출 도구는 다양한데 그 잇키에 있었던 자료들 중심으로 해도 괜찮아서 이제 빈칸 자료 드리고 있으니까 확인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주요 이론 영역, 교육행정, 교육과정, 교육평가 요 세 가지 얘기를 했는데 교육행정, 교육과정이 제일 중요하죠. 요 두 가지는 안 빠지고 나오니까. 그 다음에 교육평가, 교수이론공학, 교수, 교육심리 요 세 가지도 자주 나오는 영역이니까 총 다섯 가지 영역에 대해서는 반드시 이 회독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 유월에 일 점 오 회독을 했으면 칠, 팔월에는 이 회독입니다. 한 달에 한 번 돌리고 요 속도가 지켜지게 되면 구월 달 되면 삼 주에 일 회독을 할 수 있어요. 삼 주에 일 회독을 하고 시월 달 되면 <laughs> 이 주까지는 조금 힘들지만 그래도 며칠 줄여서 일 회독을 하고 일 회독을 하다 보면 시험 직전에 일주일 정도 안에 일 회독이 되는 시점이 오게 됩니다. 그러면 아시겠지만 일주일 정도 안에 전체 내용을 한 번씩 회독할 수가 있으면 앞에 내용을 까먹지 않은 상태로 다시 돌아가서 볼 수가 있게 돼요. 그러면 암기가 끝나게 되는 거. 그래서 그걸 목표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 스터디 파트인데 스터디 부분 질문 많이들 하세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칠, 팔월 스터디는 뭔가 달라지는 게 있는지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진행 방향 자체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비슷하게 진행하시면 되고, 복습, 문제 풀었던 부분들 혹시 애매한 부분들이 있는지 같이 인출 확인해 두시고, 그다음에 개인 이론 진도 나가는 부분들을 옆에서 잡아주면 좋아요. 억지로라도. 그러니까 혼자 하기가 힘든 부분들이기 때문에 우리 그럼 본 진도하고 상관없이 스터디에서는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먼저 봐옵시다. 그래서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인출 연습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초반부에는 꼭 그 문제지를 만들어서 손으로 쓰는 거 많이 권장해 드렸잖아요. 근데 지금부터는 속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구두 인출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금쯤 되면 정확한 피드백 줄 수 있죠. 일, 이, 삼, 사월 달만 해도 틀린 답을 얘기를 해도 어, 틀렸나? 맞나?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좀 그렇지 않나? 라고 해서 좀 애매한데 지금은 확실하잖아요. 틀렸어요. 그래서 <laughs> 다시 공부하세요. 그것도 몰라요? 이렇게 해서 <laughs> 그것도 몰라요는 좀 그쵸. 그래서 틀렸다라는 정확한 피드백을 주고받을 수 있는 사이가 됐기 때문에, 그런 시점이 됐기 때문에 어, 구두 인출 빠르게 진행하는 거 좋습니다. 그래서 짝 스터디 좋아요. 제가 짜드린 스터디는 짝 스터디는 어려워요. 짝 스터디는 너무 쉽게 잘 깨지기 때문에 <laughs> 그 어려워서 그렇게는 안 하고 전 네 분에서 다섯 분 정도로 짤 수 있으면 짜서 드리긴 할 텐데, 그 안에서도 돌아가면서 두 분 두 분 물어보고 대답하고 물어보고 대답하고, 한 사람 책 보고 물어보고 바로바로 체크해주고 대답 못한 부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거 할 수 있어요. 익히 빈칸 자료 있잖아요. 그럼 익히 빈칸 자료를 보고 그 인출하는 사람 익히 자료를 내가 가지고 그 못 외운 부분 있으면 거기 체크해 주시면 돼요. 체크 체크해주면, 그러니까 대답하는 나는 그걸 확인할 수가 없으니까 틀렸, 틀렸던 부분이나 인출이 안 됐던 부분들을 물어보는 사람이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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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해서 이거 다시 공부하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서로 빨리 진행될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진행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스터디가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결국은 속도와 깊이입니다. 넓이, 그러니까 좀 더 넓게 한 번에 더 많은 양, 그다음에 좀 더 세부적인 부분까지 더 빠르게 진행을 하면서 하시면 되고, 특별히 서로 가끔 그것도 얘기하세요. 칠, 팔월 달 되고 구월 달 되면 문제를 서로 만들어 와서 풀면 어떨까요? 라는 얘기를 하시는데 굉장히 좋긴 한데 시간이 정말 많이 소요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보통 강의 아예 안 들으시는 경우에 개인 공부하실 때 서로 문제 만들어서 봐주는 경우들이 있는데, 근데 시간이 진짜 너무 많이 소요가 돼요. 그래서 깊은 공부가 되는 건 맞는데 교육학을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그런 문제를 만들면 차라리 전공 문제를 한두 개 만들면 훨씬 더 깊게 들어갈 수 있을 텐데 교육학은 그렇게까지 하기에는 점수가 이십 점밖에 되지 않아서 조금 아깝긴 아깝습니다. 그래서 있는 문제들 많으니까, 있는 문제들 많으니까 너무 이것저것 많이 하려고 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는 교육학 공부 시간을 줄일 수 있으면 좀 더 줄이는 게 좋아요. 전공 좀 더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가능하면 그 수업 듣는 날 복습 한두 시간 안에 빨리 끝내고 그다음에 다른 날, 다른 날, 그러니까 그리고 월화, 우리 직강 기준으로 월화에 교육학 수업 있는데 복습 끝나면 전공 공부하시는 게 맞아요. 전공 공부하시고 다른 날 한 삼 일 정도 해서 개인 진도 나가는 걸 다른 날 한 삼 일 정도 시간 잡아서 한두 시간 정도면 좋긴 한데 조금 더 걸리면 뭐 두 시간, 두 시간 반, 세 시간 넘어가면 사실 좀 길긴 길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돌리면서 공부를 유지하게끔 진행하시는 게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방향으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사람마다 다 달라서 공부하는 방향이나 이런 부분들은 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다를 수는 있지만 큰 방향은 이러하다. 이걸 자신한테 맞는 형태로 조금씩 그 수정하고 바꿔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